로봇 커피가 맛이 있을까? 로봇 커피, 즉 로봇 바리스타가 내리는 커피는 맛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조건과 한계가 있습니다. 맛있는 로봇 커피가 가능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로봇 바리스타는 일관성이 있습니다. 로봇은 정해진 레시피를 1g, 1초 단위로 정확히 지킵니다. 그래서 사람보다 더 일정한 맛을 내는데 강점이 있습니다. 로봇 바리스타는 데이터 기반 추출이 가능합니다. 머신러닝 기반 로봇은 수많은 추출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조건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 머신은 원두 종류, 습도, 추출 시간 등을 자동 조정합니다. 또한 휴먼 에러가 없습니다. 바쁜 시간이면 사람은 실수하는 반면 로봇은 필요하지 않으니 실수가 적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한계도 있습니다. 로봇 바리스타는 감각적인 판단이 불가합니다. 로스팅 정도, 원두 상태, 고객 취향 등을 감각적으로 조절하는 능력은 인간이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창의적인 커스터마이징에도 한계가 따릅니다. 진하게 해주세요. 좀 더 산미 있게요. 같은 섬세한 요청은 아직까지 로봇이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로봇 바리스타는 서비스 경험도 부족합니다. 커피의 맛은 분위기, 대화, 정성까지 포함되는데 로봇은 이런 정서적 경험을 줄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본적인 커피 맛에서는 로봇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감성과 취향을 반영한 한 잔의 커피는 아직 사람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